자, 실습도면 십이 다시 이 번 소공원 basemap, 예, AutoCAD로 작성하기 이 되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있는 건 우리나라 중부지역에 있는 소공원 기본설계안 이미지다. 왜 중부지역, 남부지역을 나누냐면 이게 basemap이고 여기에 해당하는 시설물 평면도, 시설물 계획도, 포장계획도, 또 수목 계획도, 이 수목, 예, 나무라는 것은 지역별로 심을 수 있는 나무가 있고 아닌 나무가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주도엔 담팔수라는 나무가 있는데 이게 지구 온난화가 심해지면서 우리나라 남해안 지방까지 서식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아, 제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성남시 쪽에는 담팔수라는 나무는 식물원 온실 아니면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기본 설계안의 기본 정보를 여기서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이걸 캐드로만 따면 되겠지만, 자, 기본 설계안 스캔 파일은 교수가 제공한 장소에서 받으세요. 자, 여기 댓글 들어가서, 예, 자, 복사하거나 링크를 클릭하시면, 예, 저처럼 이렇게, 예, 받을 수 있는 곳이 나올 겁니다. 십이, 십삼 차시 가서, 아, 실습도면 이 번, 음, 이 안쪽을 클릭하시면 실습도면 십이 다시 이 기본 설계안 스캔 파일 나오죠. 전체 다운로드 해봤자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하나만 받아질 겁니다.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다시 교재 부분 이제 설명드리면, 사각형 격자 한 칸은 가로 일 미터, 세로 일 미터다. 그러니까 조경 기능사 시험에 나오는 거라고 했는데, 음, 치수를 격자로 대체하고 있는 거죠. 자, 아주 종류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기본 설계안 실척으로 그린다. 당연히 그려야 되겠죠. 자, 받아졌네요. 어? 왜 또 이 압축 파일로 받아졌는지 모르겠어요. 이제 끄고 압축 받은 거 가지고 압축 풀고, 어, 안쪽으로 들어가 봤더니 또 실습도면 십이 다시 이가 있네요. 자, 이거 드래그해서 이동시켜 주고 나머지 불필요한 파일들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십이 다시 이에 이렇게 들어왔으니까, 자, 이게 도북이 진북이 아닌 상태란 말이죠. 그래서 Align 명령으로 한 방에 해주는 게 사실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SCale RoTate 쓰는 것보단 이제 고급 명령어로 또 활용해 주시길 부탁드려요. 그래서 이제 캐드를 켜고 또 막간을 이용해서 다른 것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격자는 참고만 하고 그리지 않는다. 십이 다시 일 번이나 실습도면 십삼 번이나 거의 비슷하게 나갈 겁니다. 자, 캐드로 와서 컨트롤 N 해서 바쁘네요. <laughs> 자, 왜 새 파일이 안 나온지. 예. 새 파일 나오게 하고 에프 칠 눌러서 컨트롤 일 번 그리고 컨트롤 S 눌러서, 자, 바탕화면에 십이 다시 이 번 저장했으니까 이렇게 들어가고, 자, 실습도면 십이 다시 이 여러분들 학번과 이름을 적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그 외에 독학 하시는 분, 영상 보고 이렇게 따로 교재만 구입해서 이제 보시는 분들께서는 예, 제 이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예, 성심성의껏 예, 체크해 드리도록, 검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고, 자, 나머지는 음, 전역폭 백, 아, 스캔 파일 이미지 영 도면층에 위치시킨다. 설계한 도면층 빨간색으로 한다. 십이 다시 일 번과 거의 비슷해요. 전역폭도 백으로 설정하는 대지 경계선이 있고, 자, 그러면 이 사항을 빨리 해결해 보도록 하죠. 도면층 특성 관리자 가서 선택하고, 아, 이걸 설계안이라고 하긴 하는데, 자, 이거 일 번으로 만들어 주고, 자, 설계안을 더블 클릭하는데, 자, 엑스알 명령으로 저거 갖고 와야죠. 어, 저걸 먼저 했어야 되는데, 자, 이미지 부착, 직접, 어, 여러분들 위치에 있는 곳으로 가서 십이 다시 이 번 기본 설계한 파일을 갖고 오는데 경로 유형은 꼭 경로 없음으로 해줍니다. 네, 이렇게 클릭이 안 되죠. 자, 확인 버튼 눌러서 여기다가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이거 선택해서 영 번 도면층으로 옮겨 두자고요. 다른 도면층은 지금 따로 없습니다. 다행히도. 자, 그 외의 조건들을 또 한번 보도록 하죠. 대지경계선 선홍색의 굵은 일 점 사 선으로 한다. 자, 이게 칸이 몇 개냐면, 에, 십이 다시 일 번하고 똑같아요. 자, 가로가 이십 미터, 세로가 열여섯 칸 십육 미터입니다. 자, 그래서 거기에 맞게 대지경계선 만들 거니까, 자, 와서 빨리 엘티 명령어 입력하고 load C 빨리빨리 나가도록 할게요. 이제 중급편도 마무리 돼가고 있으니까. 자, 확인 누르고, 자, 알이씨 명령으로 한 점 찍고 Align 명령어 쓸 거니까 가로가 이만, 세로가 만 육천으로 하나 만듭니다. 선택하시고 선홍색, 그 다음에 센터. 자, 우리 앞서서 이게 선형주축이 백이면 잘 보였던 거 확인했죠. 전역폭도 백으로 만들어 줍니다. 자, 이렇게 줌 범위하면 전체가 보여요. 외부 참조창 끄시고, 자, 그 외 내용은 하면서 그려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하면서, 네, 진입구 표시, 글자 높이 칠백 뭐 이런 거 있으니까 십이 다시 일 번에서 썼던 거를 그대로 활용해도 뭐 나쁘진 않은데 직접 또 그려보는 걸로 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미지를, 자, 도북을 진북으로 위치시키면서 실척으로 바꿀 예정이니까, 자, 이미지 선택하시고 에이엘 명령으로 왼쪽 아래 기준점을 너무 끝점으로 가지 말고요. 이 이미지에서도 중간 이 점과 점이 만나는 곳, 아니 선과 선이 만나는 곳에 중간점을 한번 근원점을 찍고, 자, 왼쪽 아래에 에, 끝점 찍고, 자, 이미지의 오른쪽 위에 끝점이라고 예상되는 곳 찍고, 자, 여기서 줄이기 힘드니까 더블 클릭해서, 아니, 휠을 더블 클릭해서, 자, 오른쪽 위에 끝점 찍고, 세 번째는 가지 말자. 스페이스바 Y 스페이스바 하면 이렇게 커집니다. 거의 맞아 떨어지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려나가면 되겠어요. 그런데 빨리 에스티 명령으로 여러분들 새로 만들기 해서 여러분들 이름 하나 만드시고 글꼴을 돋움으로 해두시면 좋겠죠. 또는 십이 다시 일 번에서 복사 N 붙여넣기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말이 많네요. 자, 여기서 어디서부터 시작할 거냐? 예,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도 뭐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도 되고. 자, 서클 명령어로, 자, 왼쪽 아래 끝점 찍고, 자, 위로 직격해서 올라간 척 하다 보면 사천쯤에 네 칸 떨어진 곳에서 이 선이 시작하고 있죠. 자, 피엘 명령어로 사분점 찍고, 오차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한 칸 떨어졌으니까 천. 자, 위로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정확히 여기까지가 만 이천인데 그럼 여기까지가 만 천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오른쪽으로 팔천. 그리고 직교점 찍어줍니다. 두 칸 떨어진 지점에서, 자, 이천 입력해서 피엘 명령어 오른쪽 사분점 찍고 아래쪽으로 천만큼. 자, 빨리빨리 나갑니다. 이렇게 그대로 베꼈으면 됩니다. 이건 천. 여러분들이 보면서 하셔야 돼요. 자, 아래쪽으로 가는데 여기 한 칸 떨어진 지점까지가, 아니, 여기까지 직교점까지가 만 오천이니까 한 칸 떨어진 지점은 만 사천이 되겠죠. 자, 여기서 꼭 호 옵션을 써야 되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가서 한 칸만 더 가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마무리 짓고, 여기 직, 어, 여기 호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필렛으로 하면 F, R 스페이스바에서 반지름이 천인 걸로 이렇게 처리를 두 개를 하려다 보면 <laughs> 사라져 버려요. 예, 이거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표현할 거니까 서클 명령어로 접선 접선 반지름 T 옵션 왼쪽 접선 찍고 아래쪽 접점 찍어서 원의 반지름은 천짜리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트림 명령어로 이 부분 지우고 이 부분 지우고 이 부분 지우면, 자, 봤을 때 곡선으로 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잠깐 소음이 발생하니까 <laughs> 잠시만요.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 반지름이 천인 호를 여기서 한번 썼으니까 여기서도 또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호만 선택해서 미러 명령으로 왼쪽으로 대칭 복사를 미리 해둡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선과 일치하도록 무브 시켜주면 되겠어요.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몇이냐? 자, 이 원 선택해서, 이 원은 여기서도 쓸 수가 있으니까 피엘 명령으로, 자, 오른쪽 사분점 찍고 위로 천, 자, 오른쪽으로 칠천, 위로 보면 사천에 가깝네요. 그리고 여기에 직교점으로 하나 넣어주면 되겠죠. 여기는 굳이 two line으로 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보면 이천 떨어진 지점에서, 자, 이천 떨어진 지점에서 피엘 명령어로, 자, 이쪽 아래쪽으로 가는데 여기가 사천까지만 떨어뜨리면 되잖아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정리하고, 자, 이만큼이 비어 있으니까, 여기가 비어 있으니까, 자, 이거 선택해서 무브 명령으로 이 끝점을 이쪽 끝점으로 일치시켜주면 딱 맞아 떨어질 겁니다. 그럼 됐죠? 자, 선택해서 지우고, 그래서 여기를 미리 이 녹지로 추가 점 선택 옵션 통해서 앵글이 아니라 solid, 색상은 이백오십삼 번을 쓰자고 했어요. 조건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백오십삼 번. 그래서 확인 눌러서 이 녹지를 미리 채워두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계단도 있고 볼라드도 있고 하니까 이걸 하나씩 하나씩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피엘 명령어로 여기 끝점에서 왼쪽으로 간 척 하는데 세 칸 떨어져 있으니까 삼천 가고, 자, 여기 끝점까지 이렇게 가주면 이 선이 하나 분리가 된단 말이에요. 일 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지만 너무 이 계단의 답면이 선이 많습니다. 그래도 어, 이백씩 떨어져 있는 걸로 일단 만들긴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삼백씩 떨어뜨리고 싶은데 천이 삼백으로 나눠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냥 이거를 선택해서 옵셋하고 이백씩 떨어뜨리면 다섯 개가 나오게 되거든요. 간격 띄우기 이백을 하시고, 그 다음 옵션에서 잘 사용하지 않는 옵션에 다중이란 게 있어요. 다중. 다중 엠 하시고 아래쪽으로 바깥쪽으로 이렇게 한 번 클릭하고 두 번, 세 번, 네 번까지 이렇게 연달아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이 다 나오면 스페이스바 눌러서 옵셋 명령을 종료하면 왼쪽 계단이 완성됩니다. 됐죠? 자, 여기 볼라드 처리할까요? 자, 볼라드는 두 칸 떨어진 지점에서 조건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볼라드라는 조건은 여기 팔 번 가지역의 주차장인데 곡선 경계석을 치수에 맞게 작성을 했고, 치수가 없는데 우리가 치수를 참조해서 했잖아요. 격자를 참조해서 했죠. 지름이 삼백 밀리미터면 반지름이 백오십 밀리미터인데 이 볼라드 두 개를 위쪽 격자 정중앙에 이렇게 배치한다고 되어 있어요. 위쪽 격자 정중앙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예, 기본 설계한 수기 제도한 거엔. 근데 우리가 이 조건을 한번 맞춰보자. 그러면 여기 돌아와서, 자, 이 한 칸 반 떨어져 있는 지점에 이 사각형이 있잖아요. 이 사각형이. 예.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좋으냐. 알이씨 명령으로 이쪽에 한 점 찍고 가로 길이가 천, 세로 길이가 천인 사각형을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 칸만 이렇게 이제 복사를 하고 나면 서클 명령어 오스냅이 켜져 있으니까 사각형의 바깥쪽 갔다가 안쪽으로 가면 기하학적 중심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점을 찍고 항상 잘 틀리는 거, 지름이 삼백이니까 반지름은 백오십이에요. 이 정도 암산을 하셔야 돼요.
자, 바깥쪽에 있는 선, 아, 그냥 이 원까지 선택해서 두 칸만 가면 되니까 이천만큼 가면 되죠. 자, 서클 명령어로 여기 왼쪽 끝점에서 오른쪽 끝점까지 정확히 이천 떨어집니다. 또는 직교 켜가지고 이천만큼 복사를 하시든지요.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원을 완성합니다. 이게 볼라드라는 건데, 볼라드 모르실까봐 아, 여기서 하나 설명드릴게요. 아, 건설업이 아니신 분들도 계시니까. 자, 볼라드라고 하면 여기에 자동차가 인도에 진입하는 걸 막기 위해서 차도와 인도 경계면에 세워둔 구조물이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나옵니다. 삼백 밀리미터라는 건 너무 좀 두꺼운 편이긴 해요. 자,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충격흡수 볼라드도 있네요. 그래서 반지름이 백오십. 괜찮을까 모르겠네요. 어쨌든 조건은 그렇게 돼 있으니까 지켜주시고, 자, 여기 위쪽에 하지 않은 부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반지름 이천짜리 여기 만들다 보니까 여기서도 하나 만들 수 있네요. 자, 피엘 명령어 왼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칠천만큼, 아래쪽으로 육천만큼, 자, 오른쪽으로 오천만큼, 아래쪽으로 갈지 위로 갈지는 여러분 정하시면 되겠어요. 저는 위로 갈게요. 위로 천만큼, 오른쪽으로 이천만큼, 그 다음에 여기 닫기에서 닫아줍니다. 이 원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지우시고, 여기서 이천만큼 또 가면 되죠. 피엘 명령어 아래로 이천, 자, 오른쪽으로 이천, 자, 여기 끝점으로 찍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예. 자, 이 부분이 일 미터, 일 미터 떨어진, 천 밀리미터, 천 밀리미터 떨어진 지점이니까, 자, 여기서 알이씨 명령으로, 자, 오른쪽 아래로 천과 천만큼 사각형을 그려서 여기서 다시 알이씨 명령으로, 어, 여기 오른쪽 아래로, 자, 가로는 이천, 아, 잘못했네요. 자, 알이씨 명령으로, 자, 오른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이천 탭 천만큼 이렇게 들어가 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건 참조선을 썼으니까 지워주시고, 그 다음 조건, 그 다음 조건, 이게 지금 여기 사각형이 하나가 더 있잖아요. 자, 이건 가로가 이 미터, 세로가 일 미터인데 이 사각형은 세로가 삼 미터, 가로가 삼 미터니까 이거를 카피를 하는데, 자, 왼쪽 아래점에서 몇만큼 떨어지게 가시면 되냐면 삼천만큼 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엠이에이로 확인해 보면 이천만큼 떨어지게 일단 만들어 뒀어요. 이거를 자, 스트레치 명령어로 오른쪽 찍어 주시고 끝점에서 직교 켜진 상태로 오른쪽으로 천만큼만 더 연장해 주면 돼요. 그래도 dist 명령 찍어보면 삼천 정확히 나옵니다. 그럼 아래쪽으로는 이천만큼만 가주면 되죠. 스트레치 명령어 아래쪽으로 이천 해줘서 엠이에이 명령어를 확인하면 삼천, 삼천짜리 정확히 나옵니다. 그럼 피엘 명령어로 여기 엮어 주시고, 자, 여기도 연결해서 오른쪽으로 삼천, 아래쪽으로 육천, 그리고 여기 끝점 찍어두면, 자, 이 다 지역은 어, 뭐라고 되냐면 연못으로서 벽체 두께가 안쪽으로 이백 밀리미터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실습도면 십이 다시 일 번 할 때처럼 비오 명령으로, 비오 명령으로 사각형 여기도 있기 때문에 점 선택해서 이 안쪽을 클릭하시고, 자, 스페이스바 눌러서 이 경계선을 하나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경계선을 선택해서 offset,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백 밀리미터 두께가 된다고 했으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딱 하면 이 도면 수기 제도 도면하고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이백 밀리미터는 정확히 dist 명령 찍어보면 지켜졌어요. 이렇게 해서 다 지역을 완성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웬만한 건 다 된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나요? 예, 됐죠? 그럼 빨리, 예, 디티 명령으로 여기 진입구를 빨리 쓰는 걸로 하죠. 자, 여기 자리 맞추기 한번 해주시고, 어, 높이는 몇이었나요? 칠백. 자, 회전각도 영 도, 한영키 전환해서 진입구라고 써주고, 자, 피엘 명령으로 자, 진입구 부분에 하나 이렇게 이제 그려줍니다. 사십오 도 각도를 이쪽으로 이제 빼고, 이거 explode 시켜서 이것만 미러 명령으로 이렇게 갖고 오는데 십이 다시 일 번에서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진입구 이쪽에도 있으니까 이거 선택하셔가지고 카피 명령어로 끝점에서 이쪽으로 일단 갑니다. 이쪽으로 일단 가요. 자, 그리고 이 진입구 글자는 이쪽에다가 일단 갖다 두시고, 진입구가 이 방향으로 간다라는 거 보여주고 있는 거니까, 자, 이 화살표만 선택해서 RoTate 명령어 아래쪽 끝점 찍고 참조 옵션 R에서 아래 끝점 찍고 위에 끝점 찍어서 이렇게 직접 돌려주면 종이 도면과 똑같이 일치하도록 이렇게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아주 괜찮은 방법이죠. 자, 되셨으면 진입구 하나 선택해서 이쪽으로 가셔가지고 라라고 바꿔주시고, 자, 선택해서 카피를 각각의 문자 영역에다가 가, 다, 나 이렇게 해서, 자, 이 부분 가, 자, 여기가 다인가요? 네, 다, 예, 그 다음에 나 하고 나면 더 이상 그릴 게 없을 것 같지만 여기 아래쪽에 있네요. 자, 이 소공원이라는 것은 주변 상황하고 좀 맞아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도로 일방 통행이라고 이 글자를 써주는 것도 좋고, 그 도로가 몇 미터짜리 도로인지 나타내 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치수가 없으니까 격자도 없기 때문에 끝점에서 이쪽 끝점으로 대략적으로 재보면 한 이천오백 밀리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서클 명령어로 이천오백짜리 원을 하나 만들어서 피엘 명령으로 이쪽 아래 끝점에서 이렇게 쭉 이어지도록 하나 그려두시면 좀 더 나을 것 같습니다. 해당 상황 반영할 수 있겠죠. 도로 일방 통행으로 돼 있으니까 여기 진입구 이 부분 선택해서 카피하시고 여기로 내려와서, 자, 도로 일방 통행이라고 써주면 좋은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그리지 않아도 제가 뭐 감점한다고 하나 그러진 않을게요. <laughs> 근데 되도록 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무브 명령어로 자 가시고, 자 이거 Rotate 명령어로, 자 이번엔 참조 옵션 이용할 필요 없이 시계 방향으로 구십 도만 돌리면 되니까 마이너스 구십이라고 쓰고 M, P 해서 여기서 이쪽으로 딱 이동을 시켜 주자고요. 아주 빠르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녹지에 해당하는 건 다 칠하는데 한 방에 칠하고 싶다면 A, 자 이미지 더 이상 필요 없으니까, 아 그래도 잠깐 놔둘까요? 자, H 명령어 하고 여기서 개별 해치 작성을 실습도면 이전 거 작성하면서 계속 써왔는데, 자 개별 해치 작성을 여기를 체크를 하면 한 방에 다 해도 나중에 면적은 각각의 값을 구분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미지 띄워놨으니까 여기 대각선이 있는 거 녹지 알 수 있겠죠. 추가 점 선택해서 이 부분 채우고 여기 채우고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이쪽까지 채우면 총 여섯 개의 녹지, 여기는 미리 칠해, 칠해 놨으니까 스페이스바 두 번 눌러서 이렇게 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한 방에 했지만 하나씩 하나씩 선택이 된다라는 거 저는 다 알려드릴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자, lay off 명령을 이용해서 이미지 끄고 이 진입구 글자를 이쪽 근처에 갖다 둔 다음에 이 면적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확인해 보니까 정확히 이십 제곱미터 나오네요. 이십 칸이 있었나 봐요. 자, 근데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처리한다고 했으니까 이십 점 영이라고 써주는 게 아무래도 좀 전문가스럽습니다. 이런 조그마한 습관은 여러분들의 연봉을 결정짓는 데 쓰여요. 자, 그래서 저는 두 군데만 알려드리겠다. 두 군데만 이쪽에. 자, 여기는 격자 채보면 딱딱 정수로 나눠 떨어질 겁니다. 직접 다 쓰셔야 돼요. 자, 여기는 몇이냐? 선택해서 무한 소수처럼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선택해서 면적 부분 계산기 클릭하고 길이가 아니라 면적, 제곱미터가 아니라 제곱밀리미터. 자, 여기 삼십팔 점 칠팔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반환해서 소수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처리할 거기 때문에 소수 둘째 자리까지 블럭 처리해서 컨트롤 C 닫기. 자, 이 부분 클릭해서 컨트롤 V 하면 삼십팔 점 칠팔. 소수 둘째 자리 반올림 처리한다고 했으니까 둘째 자리가 팔이네요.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에 있는 칠이 팔로 바뀌어야 되겠죠. 자, 여기까지. 근데 이 부분은 어, 이 부분은 똑같이 나올 수밖에 지금 없어요. 왜냐하면 이미지 자체가 똑같은 데에서 우리가 써왔기 때문에 여기 반지름이 천인 호로 구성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일부 원을 호로 바꿔놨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격자는 다 똑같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이 잰 값이랑 저랑 똑같아야 됩니다. 오차범위 잊지 마세요. 그럼 여기는 얼마만큼 나오는지 직접 한번 구해 보시는 게 여러분들의 실습 도면 십이 다시 이 번이 만점이냐 아니냐를 결정짓는 데 쓸 수가 있겠습니다.
값은 여기다가 공유해 둡니다. 잘 확인해 보시고 나중에 꼭 좀 써주는 걸 잊지 말아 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실습도면 십이 다시 이 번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이상 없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혹시 이상한 사항이 있으면 자, 좀 빨리 십이 다시 일 번보다 진행을 하다 보니까 놓친 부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 그런 사항은 또 영상에 댓글에다가 써주시면 적극적으로 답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십이 다시 이 번 마칠게요.